안녕하세요. 주정애의 자장가 시낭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자장가 시낭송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어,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시나요? 어, 제가 사는 곳은 부산인데요. 부산에는 바닷가가 많이 있어서 어, 그렇게 덥지 않다고 하는데 저는 너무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사는 곳은 광안리 바닷가 쪽인데요. 한 번도 가지 않습니다. 왜? 바닷가 소금물이 너무너무 싫고 어, 피서객들로 인해서 발 디딜 틈이 없는 거 너무 싫어요. 그래서 저는 어, 집 근처에 광안리 바닷가는 주로 가을이나 겨울에 사람들이 없을 때 이렇게 한 번씩 산책을 가고 지금은 전혀 가지를 않습니다. 어, 피서철이라 그런지 차가 너무 막혀서 하루하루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시원한 또 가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가을을 바라보면서 또 그렇게 살아야죠. 오늘 그래서 제가 준비한 시는 여러분들께 시원한 소나기, 마음의 소나기를 안겨드릴 텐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시는 곽재구 시인의 소나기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낭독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나기, 곽재구. 저물 무렵 소나기를 만난 사람들은 알지. 누군가가 고저녁이 그리워하며 미루나무 아래 앉아 다리심을 하다가 그때 쏟아지는 소나기를 바라본 사람들은 알지. 자신을 속인다는 것이 얼마나 참기 힘든 걱정이라는 것을, 사랑하는 이를 속인다는 것이 얼마나 참기 힘든 분노라는 것을, 그 소나기에 가슴을 적신 사람이라면 알지. 자신을 속이고 사랑하는 사람을 속이는 것이 또한 얼마나 쓸쓸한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어, 이렇게 곽재구 시인의 소나기 들려드렸는데요. 조금 시원해지지 않으셨나요? 소나기 한 줄기처럼 시원한 여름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고운 꿈 꾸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와 함께하는 여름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요. 다음에 또 저는 더 잠 오는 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